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마감시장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 어, 셀트리온 상태가 좀 안 좋죠. 네, 그 얘기는 좀 마무리하면서 하겠습니다. 우선 시장 전체적인 흐름, 네, 보시다시피 어, 외국인 순매수가 많이 들어오고 있고, 네, 다시 뭐 시장은 어, 계속 얘기 드리는 것처럼 시장은 양호합니다. 오늘 코스피 삼천이백십칠, 네, 뭐 종가 기준으로 굉장히 좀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네, 이제 여기서 어, 추가 상승 삼천이백육십육 도 돌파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괜찮아요. 예, 코스닥도 좋죠. 예, 다 좋습니다. 그래서 보유한 종목들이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어, 뭐 이런 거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서 계속 지지부진한 종목들, 주요로 뭐 삼성전자도 대표적인 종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카카오, 얼마 전에 카카오, 예, 더 이상 안 올라가죠. 예. 손 대지 말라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렇죠? 예, 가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대거 매수를 했기 때문에 기관들은 어, 요거 공매도 칠 작업 준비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수급 한번 볼까요? 자, 일단 대표적인 주식들, 예, 카카오 한번 보겠습니다. 카카오. 네, 오늘 외국인이 좀 간만에 어, 조금 매수를 해주긴 했으나 여전히 기관들이 계속 지금도 <laughs> 제가 봤을 때는 매력적인 가격이 아닙니다. 여기서 뭐 얼마나 더 엄청난 어메이징한 실적이 나올지 모르겠으나 이제 실적 장세로 가면 오히려 이제 금융주 쪽이 더 좋은 실적을 낼 가능성이 좀 높다. 음, 이렇게 보면 좀 어떨까요? 지금 최근에 이제 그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종목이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에스오일도 올라오고 있고, 금융주도 지금 실적이 좋지만 국제유가에 연동하는, 국제유가가 어, 시, 올라감에 따라서 이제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에스오일 같은 종목들이 이제 이렇게 강하게 치고 나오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을 좀 눈여겨봐야 되는 시점이지 않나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런 걸 좀 체크하시고요. 예, 시장이 이제 가는 방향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 외국인 기관 투자자도 인간이고 국내 기관 투자자도 인간이고, 어, 뭐 제가 지금 전문가 연결 오늘 잠깐 또 황태현 전문가 한번 연결해 볼 텐데, 이렇게도 너무, 예, 조금 이따 보세요. 네, 잠깐만요. 예, 지금 어, 일단 지금 당장은 뭐 기관 투자자들도 어, 수익률에서 뭔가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어, 빨리 현금화를 시켜서 더 빨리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장도 괜찮은데 안 되는 거를 붙잡고 있으니 어, 좀 답답한 거죠. 자기네들도. 그 답답함을 어떻게든지 좀, 어, 만회하고자 매매가 일어나고 있는데, 그 매매의 어떤 트렌드가 굉장히 지금 다채롭고 좀 변화무쌍하다. 이제 그거를 감안하고 좀 여러분들도 좀 주식 투자에 임해 주시면 어떨까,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그래서 여러 가지 좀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국면인 것 같습니다. 네, 늘 얘기 드리지만 이렇게 이제 시장이 변화하고 있는데 변화에 따라가지 못하시는 분들은 몰빵 투자자들이죠. 네, 네, 그게 제일 안 좋습니다. 변화함에 따라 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도 변화되어져야 합니다. 그런 걸 좀 참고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셀트리온 얘기하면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은 좀 의미심장한 발표를 했죠. 예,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얘기들이 또 나왔습니다. 네, 어, 누가 봐도 아, 오늘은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겠구나 생각했으나, 예, 다시 보시다시피 아침에 음, 음, 몇 시 정도죠? 예, 굉장히 아침 일찍부터 렉키로나주가 예, 글로벌 임상상사 환자 모집 및 투약 완료했다라는 예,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예, 투약까지 완료했다. 아, 모두 천삼백 명을 확정했다. 네. 그리고 이상 반응이 없었다. 어, 좋은 소식이죠. 너무 좋죠. 예. 네, 이제 앞으로 이제 이게 삼상까지 마무리되면 유월 정도쯤 되면 뭐 거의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어, 셀트리온이 이미 지난해 십만 명분의 렉키로나 완료했으며 글로벌 수요에 따라 백오십만 명에서 삼백만 명분을 추가 생산을 갖추고 있다. 네. 근데 문제는 이제 생산을 해놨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지금 현재 흘러가는 추이가, 아, 뭐 이런, 이런 게 여러분도 그냥, 그냥 간단하게 생각했을 때 일단 백신을 맞자가 일단 우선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순서를 한번 정해보겠습니다. 우선 백신을 좀 맞아보자. 네, 백신을 맞아보면, 아, 앞으로, 어, 걸릴 수 있는 확률이 좀 줄어들겠구나. 그러면 이제 걸릴 수 있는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세 명 중에서 두 명이 백신 맞았으면 한 명이 걸리더라도, 어, 확산이 좀 줄어들 수 있겠죠. 그래서 백신 맞은 수가 뭐 인구의 절반 이상이 돼버리면 아무래도, 어, 감염률은 굉장히 급격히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겠죠. 그러면 이제 걸린 사람도 줄어들 거고, 그러면 걸린 사람이 치료받는 확률도 좀 줄어들겠죠. 이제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또 이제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막상 정작 걸린 사람들이 지금 이 치료제를 사용을 안 한다는 게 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자, 암에 걸렸어요. 이거는 약을 안 쓰면 죽습니다. 근데 지금 코로나 치료제는 자연치유가 지금 가능한 상태죠. 예, 많은 사람들이 일주일 무증상자도 많았었고, 그 다음에, 어, 좀 시간이 지나면 자가격리해서 이 주 있다가 나오면 괜찮아지더라.
이제 이런 게 통념이고, 그러다 보니까 중증 환자가 아닌 이상은 그냥 패스를 하더라. 그리고 중증 환자도 다 죽는 게 아니고 좀 기다리면 괜찮아지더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렉키로나주 처방을 안 받는 거죠. 왜 그러냐면 가격적으로 금액이 높으니까 이게 어 좀 부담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뭐 한 오만 원, 십만 원 하면 그럼 한번 맞아보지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가격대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일단은 좀 지켜볼게요. 한 삼 일, 사 일 정도 더 빨라지는 거를 감안했을 때 어, 이거 맞으면 삼, 사 일 정도 빨리 치료됩니다. 어, 그러면 그냥 삼, 사 일 기다려 볼게요. 백만, 어, 가격이 얼마 정도 되는데요? 백만 정도 하는데요. 그럼 저는 일단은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은 일단 한번 기다려 볼게요. 다른 사람들은 어땠는데요? 뭐 괜찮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어, 취 안 되고, 그러면 렉키로나주가 생각했던 것보다 매출이 안 나오는 것 같고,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그게 안 나왔고, 그런 현상들이 자꾸 이제 이어지다 보니까 어, 주식 가격이 점점 좀 떨어졌고, 그 떨어지는 현상들이 시장 대비 지금 좀 안 좋죠. 보시면 이백사십 일 이탈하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사 일 연속 지금 계속 좀 안 좋습니다. 네. 그런 현상인 것 같습니다. 네. 대신에 이제 뭐 이게 삼상 통과하면 또 뭔가 이슈가 불긴 하겠으나 일단 전반적인 흐름은 조금 답답한 흐름이 좀 이어지는 국면이네요. 오늘도 코스피가 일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이제 신고가를 가고 있는데 얘가 이렇게 되면 나중에 코스피 조정받을 때 또 어떻게 될지 좀 걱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좀 계속 저도 체크는 하고 있는데, 아, 주식이 어려운 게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도가 매도를 부른다. 이제 저, 저가 매수가 들어와야 되는 국면인데 옛날 같았으면 셀트리온이 어, 이제 여기서 뭔가 드라마틱하게 뭔가 어, 짠 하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이제 아직 공매도도 또 이제 앞으로 있다 보니까 이제 겹겹겹 악재가 아, 좀 쌓여 있는 그런 느낌, 좀 무거운 느낌. 호가창 마지막으로 좀 체크하겠습니다. 보시면 예, 계속 매수 잔량이 어, 계속 많은 상태죠. 예, 십육만, 십오만 주, 육만 주. 예, 계속 많은 상태고, 그다음에 수급 마지막으로 이제 장이 끝났으니까 오늘은 누가 좀 샀나 보겠습니다. 예, 외국인 기관 동반 순매도네요. 그렇죠? 예, 이렇게 일단 국내 기관 투자자들이 계속 매도가 좀, 아, 예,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계속 매도. 네, 그 다음에 네, 좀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수급도 좀 그렇고 이슈도 좀 좋은 이슈인데도 반응이 없고, 예, 조금, 어, 좀 힘들어지는, 더 조금씩 조금씩 더 힘들어지는 국면인 것 같네요.
음, 아, 이러면 좀 힘들어질 수가 있죠. 좀, 좀 아, 많이 힘든 것 같은데 일단은 최대한 음, 이번 고비를 잘 좀 극복하기를 어, 기원해 보겠습니다. 일단 내일이 좀 중요해 보이는데 뭐 오늘도 중요한데 음, 좋은 호재의 반응이 없었다는 게 좀 다소, 네. 뭔가 새로운 이슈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 안 나오네요. 네, 오늘은 뭐 요렇게 좀 마무리하죠. 조금 더, 더 좋은 이슈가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